여기 아니에요, 할아버지.
아니에요. 응, 응,
내가 힘이 얼마나 센데요.
음,
이거 봐요, 민수 알통 크지요?
음, 음. <laughs> 이거 봐요. 알통 크지요?
<laughs> 그러냐, 나도 안다.
어, 응, 응,
할아버지가 허허 웃어요.
음, 나도 안다.
아휴,
기특하지?
그러게,
음, 이거 봐. 근데 힘든가 봐. 얼굴 봐.
그러게 힘들겠지.
응, 다리에 힘 들어간 거 봐.
응.
근데 할아버지 좋대. 음, 이거 뭐예요?
에휴, 이건 또 뭐야.
이제 잠자는 시간이야.
에휴, 턱을 기고 이렇게 치다보고 웃어요.
응, 얘기해. 할아버지 잠이 안 오니까 할아버지한테 얘기해달라 그래.
음, 에휴.
응, 할아버지, 여기, 여기. 할아버지,
할아버지 옛날 이야기 해주세요.
옛날 얘기해달래.
음, 내가 베개를 들고 할아버지 이불 속으로 쏙 들어가면
응, 어. 응, 할아버지 방으로 가는 거야. 베개 들고, 어?
<laughs> 오냐 오냐 그래.
옛날 얘기해달라고. 어.
어제는 어디까지 했더라?
매일매일 해주나 보지?
아이, 그러게.
응, 할아버지한테 옛날 얘기해달라고.
할아버지는 이불을 끌어, 아, 끌었다.
아니, 이불을 이제 이렇게 끌어다가 덮, 덮어주는 거지.
어, 끌어다 덮어주고.
덮어주고, 어.